지금 방금 웃으신 거죠? 잘생겼어요. 아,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여러분, 드디어 제가 원래 제 몸무게로 돌아왔습니다. 아, 요즘에 공연을 안 하니까 살이 아주 잘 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담배를 끊었거든요. 아, 담배를 끊었는데, 담배를 끊으니까 커피를 안 마시게 되고, 그, 그 여러분 그거 아세요? 뭐, 모카치노 뭐, 이런 거 아세요? 뭐, 모카치노 뭐, 라떼 막 이런 거 아세요? 그, 거품 위에다가, 그, 그, 시나몬가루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렇게 싹 마시면 여기 하얀 거딱 베겨가지고, 그거 먹고, 완전 살쪘어요. 이제 조심하세요. 그 진짜 조심해야 돼. 네. 아무튼 어 여러분들이 많이 <laughs> 하연우살 빠져서 불쌍하다. 안쓰럽다. 내가 엄마였으면 미친 듯이 베겠을 거야. 어? 이러셨는데 아, 여러분들이 걱 걱정해주신 덕분에 제가 아 이제 아, 살이 쪘어요. 제 몸무게가 이제 아, 62가 딱 됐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공연이라는 게 얼마나 저에게 있어서 정말 큰 어, 부담감이자 어, 그런 거였는지 다시 한번 어, 알게 됐어요 공연하기 전에 항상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자기 시간 내서 오셨는데 어설프게 하면 몸 살리면서 하는 거 같이 보이면 좀 시간만 아깝다 이런 얘기 하실 것 같아서 항상 거기에 대한 강박관념 같은 거요 저희는 차로 접혀 있거든요. 그래서 아, 항상 어떤 행사든 페스티벌이든 방송이든 몸을 불살라서 아, 공연하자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근데, 2016년도에는 너무 많이 했잖아요. 공연을 전국 투어를 두 번이나 했어요. 제 소원을 잃었죠 정말 미친 듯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공연해보는 게제 소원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살이 많이 빠졌었어요. 그래서 근데 다행히 어, 17년도에 그 집에 뭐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라떼 같은 거 먹고 하니까 살이 그래서 이제 라떼도 안 먹으려고 지금 제가 유일하게 먹고 있는 건 이제 스카치 캔디. 이런 거 이제 스카치캔들 작업하다가 원래 이렇게 탄도 펴는데 이제 는 작업하다가 막 고뇌하면서 스카치캔들을 디를 듣고 달콤한 머릿속에 아무튼 오늘 여러분 어, 이게 기쁜 소식 우리는 건강에 다들 잘 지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예, 계속해서 음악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준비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다리지는 말아주시고 그냥 마음속에 로응원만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곡한 잔의 추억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화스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리서 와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이니까 신나게 꺼져가는 불빛을 바라보면은 어디 상당 날 부르는 소리가 들려 시지 않는 그게 뜨고 바라보면은 마치 참. 실 잠들에 없는가 우리가 그냥보려고 한번 쳐봐요. 여러분. 뭐하세드세요 숨을 쑤시고 죽이지 우리와 함께해준 너희들, 잊지 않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는 너의 사랑, 나의 사랑, 국화쌤이었습니다! <laughs>